또 이 레드카펫을 핫하게 달굴 다음 아티스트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다음 아티스트 나와주세요!
下一位艺人请出场。
과연 누구일까요? 자, 여러분들 눈치 채셨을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我想有些人已经猜想到了，
이곳 레드카펫을 뜨겁게 세레모니할 슈퍼스타죠. Stray Kids!
是最佳 Superstar Stray Kids。
자, 우리 Stray Kids가 또 입장을 하겠습니다. 팬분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어요.
Stray Kids 向很多人在打招呼，他马上要入场了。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보이그룹 Stray Kids는 글로벌 앨범 차트인 빌보드 200에서 7연속 1위를 기록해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우리 정면 맞춰서 서주시고요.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 굉장히 의상이 힙힙한데요. 힙한 포즈 부탁드릴게요. 힙한 포즈. 하나, 둘, 셋, 힙힙. 자, 하트도 왼쪽 보시면서 하트 한번 날려주시고요. 왼쪽. 네, 왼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요. 자, 정면입니다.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정면. 자, 이번에도 힙힙, 힙한 포즈 정면입니다. 자, STEi를 향한 하트 한번 날려볼까요? 다정해요, 다정해요. 네, 네. 아, 우리 사랑의 하트를 가까이에서 현진 씨 날려주셨고요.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에도 힙힙, 힙한 포즈. 오늘 의상이 굉장히 힙합니다. 사랑의 하트 날려주시고요. 네, 인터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인터뷰 나눠볼게요.
네, 먼저 단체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네, 우리 전 세계 팬분들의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죠. 슈퍼스타 스트레이키즈로 사는 기분은 대체 어떤가요, 창빈 씨?
作为 Superstar Kids 活，你们的感受怎么样呢？
저요? 제가요?
어때요?
아직 그런 기분으로 살아본 적은 없는데 만약에 기분 좋은 상상을 해본다면 진실, 성실, 겸손을 갖추고 많은 분들께 행복을 나눠드리는 재미로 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哦，作为一个 superstar，还没有就是认知到、感受到我真的是 superstar。可是如果我有这样的想法的话，我会以真实、谦虚和爱心，然后呢，给很多人更多的就是幸福。谢谢。
네, 올해도 누구보다 바쁘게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월드 투어를 성황리에 마쳤죠. 글로벌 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스트레이키즈만의 비법이 있을까요, 방찬 씨?
什么样的方法 Stray Kids 抢夺那个 World Tour 全球粉丝的心呢？
우리 멤버 피셜로 네, 저희 비주얼이 또 뛰어나고요.
Yep.
저희 키도 크고요.
예.
Yep.
그리고 정말 많은 매력들을 가지고 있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 <laughs> 좋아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我们自己自作多情的说，我们很帅，而且我们个子也高，这我们有很多魅力，我们是这么自己自作多情这么说的。
네, 신곡 세레머니의 인기도 어마어마하죠. 스트레이키즈만의 세레머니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新曲 Ceremony 很有人气，给看一下 Ceremony 的 pose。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힙 힙 힙 힙. 아, 이거죠. 아, 이거예요, 이거예요. 잠깐만요. 창빈 씨, 이건 무슨 포즈죠?
세레모니, 세레모니.
세레머니 포즈.
这是 Ceremony 的一个 pose。
좋습니다. 우리 스트레이키즈의 무대를 기다리고 있을 전 세계 스테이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필릭스 씨.
对 Stray Kids 全球的粉丝说一句话。
네. 늘 항상 이렇게 멀리서 챙겨봐주는 우리 스테이 분들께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 받으면서 또 그만큼 두 배로 많이 돌려주고 많이 사랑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멀리서. 그리고
在远处，然后每次这样的就是支持我们的 Stay 呢，我非常感谢大家。今后我们以双倍的努力回报你们。
그리고 영어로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네, 한마디로.
Thank you to Stays everywhere, all around the world. We're very glad to have you beside us, and we hope to see you in the future as well. And yeah, we love you all. Thank you so much. 谢谢。
谢谢. 아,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아이엔 씨도 한마디 해주실까요?
<laughs> 저희를 이렇게 항상 저희 음악 사랑해주시고 저희 이렇게 항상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더 열심히 노력하는 Stray Kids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
非常感谢大家，这样的支持我们，爱我们，我们以后也继续会努力的，谢谢。
네, Stray Kids 하면 강렬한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밖에 없죠. Stray Kids의 The Fact Music Awards 무대를 키워드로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내일 모레 생일이시죠? 승민 씨가 소개 부탁드립니다.
后天是你的生日对吧？你用那个很关键词说一下 Stray Kids 的一个今天舞台的观点。
우선 선배님 감사드리고요. 오늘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可以说不知道你们喜欢什么，所以我全部准备了。
네, 혹시 포즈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하나, 둘, 셋!
다 준비했어.
我全准备好了。
아, 그리고 우리 리노 씨. 네, 우리 헤어 컬러가 너무 예뻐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우리 스테이 분들에게도 짧게 한마디 부탁드려요.
对 Stray Kids 说，简单说一下。
예, 오늘 저희의 무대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 Stray Kids 많은 사랑, 관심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期待一下今天我们准备的 TMA 的舞台，而且今后继续爱我们 Stray Kids。
네, 현진 씨도 한마디 부탁드려요.
네, 오늘 정말 멋진 그런 무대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Cause we don't give a
准备了很多帅气的舞台，请大家多多期待。
네, 한 씨 마지막 인사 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와이니.
와이니! 감사합니다. 오늘 Stray Kids 무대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조심히 부탁드립니다.
와이니.
와이니 谢谢。
谢谢。
자, 다음 아티스트는 누구일까요?